Korea.
안녕하세요.
Oh, <laughs> can I get a stamp?
음.
<laughs> 야, 도, 도장.
도당. 도당.
도장.
도? 당, 창.
장. Yeah.
도장.
Yeah.
No, igual, ay, no, no, no kill me. Ah, no.
둘레길.
둘레길, no.
아홉 시 오십칠 분. 제가 먹어본 볶음밥 중에 제일 맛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제가 진짜 높이 올라왔군요. 나 많이 올라왔네. 어? 아, 이거 내려가는 것도 일이야. 아, 다리 아파. 뒤로 내려가. 야, 뒤로 내려가니까 편한데? 제가 정강이 쪽이 갑자기 너무 아픈데 이게 좀 누적됐나봐, 데미지가. Hola. 오늘 의외로 삼십일 점 구 킬로미터나 걷는 날인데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힘들어요. 한 이십 킬로미터는 더 걸을 수 있겠는데? 하지만 목적지까지만 갈 겁니다. 무리하지 않고요. 음. Hey.
The first time I beat you.
Yeah. <laughs>
How are you?
Pretty good. 글씨 써놓은 것 봐. 네, 저희의 집 앞 view입니다. 저는 지금 장을 보러 갈 겁니다. 레스토랑이 너무 비싸 여기. 양도 적은데. 우리 도시 너무 예쁘죠? 야, 마을이 되게 작아요. 잠깐 돌아다녀 봤는데 십 분 컷이야. 안에 고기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학교 급식이나 군대 급식에서 나오는 그 사모사 세모난 거 튀긴 거 있지? 그거네. 이거는 또 안에 치즈랑 빵이 들어있네. 왜 서양 사람들이 살이 많이 찌는 줄 알겠다. 왜 이렇게 사람들은 다 빨리 나가는 거냐? 맨날 내가 제일 마지막에 나가. 하지만 저는 걸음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제 아침입니다.
야, 아홉 시에 문 닫는다고 쫓겨났어. 아, <laughs> 점심 아침 여기서 먹어야겠다. <laughs> 아침 일찍 문 닫고 두 시인가 세 시인가부터 막 체크인하고 그래서 바로 문 닫아버리네? 아홉 시 되니까. 뭐 요런 안개 낀 view를 보면서 아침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는 거 있죠? 음, 항상 요 조그만 페트병에다가 마실 만큼만 옮겨 담고 가져갑니다. 아홉 시 십구 분 출발입니다. Redendola라는 작은 도시인데 어, 되게 예쁘죠? 아기자기하게. Hola. 큰 도시보다 저는 작은 마을, 작은 도시를 더 좋아해요. 간혹 가다가 저 가운데 보이는 것처럼 완전 오래된 건물들이 있는데 저건 철거를 못했나봐. 지붕이 날라가 있네? 피부가 점점 날이 갈수록 썩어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네요. 스킨케어에 정말 혼신의 힘을 다 해왔던 사람으로서 정말 슬픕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장담컨대 순례길을 이런 거 햇빛 가리는 거 없이 그냥 생으로 다닌다? 심지어 선크림도 없이? 그러면은 여러분의 피부는 한 삼 년 늙어. 진짜로. 야, 장담한다. 이게 우리가 평소에 친구 만나러 돌아다닐 때 한두 시간 자외선 맞는 거는 뭐 그렇다 쳐도 평균 여섯, 일곱 시간 맨날 이렇게 자외선을 맞기 때문에 그거를 삼, 사 주 지속한다? 여러분의 피부는 진짜 걷잡을 수 없이 늙을 겁니다. 아니, 이른, 이른 아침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사람들이 이래서 일찍 출발하는 건가? 확실히 그냥 낮 시간대하고 이른 아침 시간대가 느낌이 다르다. 약간 선선한 공기랑 새가 지저귀는 새소리. 개소리는 안 나. 다 자나봐 애들이 아직은. 요런 틈으로 이제 개들이 막 나온다니까? 아니면은 저 멀리서부터 내 냄새 맡고 지저대고. 왜 이렇게 낡은 이런 건물들이 많냐? 철거가 안 된 건가? 사람이 분명 살지 않거든요, 이런 집에는. 여기서도 빈집이 좀 많아. 저번 도시에서도, 저번 도시에 빈집이 진짜 많았어요. 아, 집들이 색이 올리브색, 주황색, 노랑색, 별의 별 색깔이 다 있네. 여러분, 이제 봄이 왔나 봅니다. 벚꽃인가 이거? 아우, 너무 평화로운데 오늘? 좀 감성적이야 오늘 내가. 음, 나무 냄새. 음. 여러분, 이게 진짜 건강한 소리입니다. 얼마나 이 자연의 아름다운 소리가 듣기 좋습니까? 당장 이어폰 벗어들고 숲속으로 뛰어 들어가세요. 이런 소리를 듣고 살아야 건강해져. 완전 예쁜데 여기?
이 걸으면 걸을수록 예쁜 동네가 많이 나오네. 이러면은 제가 더 걸을 수밖에 없죠. 사람들이 이거 다 조개 걸어놓은 것 봐. 하나 가져가도 모르겠다. 뭐지? 이게? Hola.
Bos días.
역시 자전거 형님. 네, 이 고속도로는 비교적 안전한 편. 이렇게 제가 걸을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간혹 가다가 이런, 이런 부분도 없는 고속도로가 있어요. 진짜 도로로 걸어야 되는 경우. 난 여태까지 고속도로 걷기 훈련을 해왔지. 이 정도는 난이도 합니다. 어떤 마을에 도착을 했는데, 야, 저거 건물이 되게 약간 러시아식 건물 그런 느낌인데? 유럽 건물 같지가 않아. 담벼락이 정말 감성이 없죠? <laughs> 이거, 이거 그 우레탄 그 스펀지 폼 그거 아니야? 역시 보강을 좀 해놨네. 슬레이트랑 해가지고. 이렇게 깨워볼까? Can I get one espresso? Yeah. And do you have a stamp, credential? Yeah. 내가 셀프로 찍는 서비스네. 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꽤나 상업적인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이건 안 시켰는데 뭐지? 딸려오는 건가? 와, 호수다. 호수가 아니고 이게 사실 바다야. 바다. 바다랑 이어져 있거든요. 와, 바다 근데 더럽네? <laughs> 그냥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아. 딱 봐도 더러워 보여. 도 굉장히 멋있네요. 와, 야, 바다 냄새가 확 나네. 응? 야, 이 부유물 떠 있는 것 봐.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네, 바다가. 야, 인도가 너무 좁아. 야, 이 길 좀 짧고 굵게 매력 있네요. 쓸쓸히 정박해 있는 여섯 척의 보트. 진짜 멋있다. 딱 봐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죠. 저 카페에서 에스프레소 마실걸. 여기 평화롭고 좋네. 하지만 카페 간지 이십 분도 채 안 되기 때문에 좀 걷다가 또 나중에 좋은 view 발견하면은 갑시다. 중세시대에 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와, 야, 느낌 있다. 이런 건물들이 걷다가 많아요. 딱 봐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건물들. 길이 여기.
야, 이 길 진짜 재밌다. 미로 찾기 같아. 골목길을 좀 탐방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laughs>
Sorry. Where you from?
Korea.
Oh, you speak very good English.
Korea. <laughs> And you?
Canada.
Canada.
Yeah.
Wow.
Is this your first Camino?
Yeah. You started walking from Lisbon or Porto?
Oh, really? Oh, us?
Yeah, you.
No, we started in Ponte de Lima.
Uh-huh. Uh-huh.
How about you?
Yeah. I came from Lisbon.
No way.
<laughs>
Wow. How many days?
I started since February twenty-eighth.
Oh, wow.
So today is twenty days since I start.
Oh, wow.
<laughs>
Good job. By yourself?
Yep.
Oh,
<laughs> We almost there.
yeah. <laughs>
Okay, buen camino.
You too.
Yeah. Buen camino.
Hello.
여기는 그냥 걷다가 만나면 다 친구 먹는 거야. 영어 못해도 인종, 국가, 성별, 나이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다 만나면 항상 buen camino. 우리가 사실 뭐 제주도를 여행하면서 좋은 여행 되세요 막 이러진 않잖아. 물론 그러면은 좋은데 흔한 경우가 아니죠. 순례길 걸으면서 굉장히 좋았던 점이 그냥 뭐 다른 국적도 모른 채 처음 만났는데도 포르투갈 시골 마을에서는 항상 할머니 할아버지들하고 서로 눈만 마주쳐도 인사를 하고, 처음에는 저도 살짝 낯설었는데 이, 너무 익숙해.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음, 인사를 한다는 게 뭐 큰 건 아닌데 이게 서로 간에 되게 힘도 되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나도 한국에서, 한국에서도 이랬으면 좋겠어. 어, 결론은 그거예요. <laughs> 굉장히 북한산 둘레길 같이 생긴 산을 걷고 있는데 가끔은 이런 산도 좋습니다. 다만, 다만 일 킬로미터를 넘지 않아야 돼. 여러분, 평지에서 일 킬로미터랑 산에서 일 킬로미터는 진짜 차원이 다릅니다. Hola.
Buenos días. Where you from?
Korea.
Año yo.
어.
Calcine.
<laughs>
Para ti.
야, 이런 거 이쁜데?
Sí. Te la pongo yo. Sí.
조개? 한국 돈 뭐야 이거?
Alternative way. You know the alternative way by the
Can I get a stamp?
Mm.
<laughs> 야, 야, 도, 도장.
Totang. Tutang.
도, 장.
Tu. Tang Chang.
장, yeah. 제, yeah.
Tu Chang.
Yeah.
<laughs> Gracias.
Nada. Gracias es Kansa Jamira.
Yeah. Yeah, right. This is Korean currency.
I millionaire.
<laughs>
I millionaire. I we one chicken. No.
Yeah, one chicken.
We one chicken con esto, no.
Uh-huh.
One chicken. I can one chicken. This is many.
This is almost eight euro.
Caray.
eight euro.
Sí, I, I one chicken for me. <laughs>
<laughs> Okay, gracias. Adios.
Nada. Hasta luego.
응?
Adiós is forever.
아하.
Hasta luego is better.
Ta, ta, ta luego.
Hasta luego is other day.
Ta luego. 아.
Adiós is yo no see mini, you no see you.
아, <laughs> 오케이.
No good. Igual, ay, no, no, no kill me. Ah, no. <laughs>
<laughs> 둘레길.
Tulequil, Tulequil, buen camino.
아, 오케이.
In Corea, ¿o no?
야.
Tulequil.
둘레길.
Tulequil, ¿no? <laughs>
<laughs> 오케이, thank you. <laughs> 둘레길. 둘레길. <laughs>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보네. 아, 도장 얻었다. <laughs> 저 형님 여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여기 사람도 거의 안 다닐 텐데. 야, 저게 진짜 자유로운 영혼 아니야? Hola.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저 형들 아까 엄청 일찍 나가던데 제가 진짜 걸음이 빠르긴 한가 봐요. <laughs> 맨날 늦게 나와도 다 이렇게 하나둘씩 추월을 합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저도 여유롭게 걷고 싶은데 여유롭게 걷자고 마음속으로 암만 생각을 해도 한 몇 분 지나 있으면 또 헉헉거리면서 걷고 있어. 근데 내가 본 공사 현장 중에 제일 스케일이 큰데? 여기는 아, 고속도로를 이렇게 쭉 파나 보다. 저까지 이렇게 파고 다리를 만들고 있네요. 딱 봐도 고속도로를 한번 파려면 저렇게 산을 깎아야 되는구나. 여기가 원래 제가 걷고 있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원래 산이었는데 순례길을 걸으면서 인간이 자연을 파괴하는 이 모습도 적지 않게 봐왔습니다. 어, 평화롭다. Hola. Mucho gusto. Mucho gusto. Mucho gusto. Buenas tardes. Buenas tardes. Hasta pronto. <laughs> 아, 졸기다. 무섭긴 한데 어, 경계심은 딱히 없는 것 같아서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Hola, buen camino. 야, 나도 저런 pet 있었으면 좋겠다. 계속 따라다니는. Hola, buen camino.
Hola. Buen camino.
여기 무슨 교회 같은 게 있네. 음, 어? 스탬프 있다. Self stamp.
어씨, 반대로 찍었네. 오늘이 이십 일, 십구 일. 경건하다. 저는 종교는 없지만 이 성당에 되게 조용한 이 경건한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차분해지고 좋습니다. 야, 오랜만에 제주도 같은 곳을 발견했네. 유채꽃밭 같다. 너무 예쁜데? 확실히 노란색을 보니까 봄 분위기가 훨씬 많이 나네요. 낮 되면은 그래도 따뜻해지는데 아직까진 그래도 쌀쌀해. Can I give you a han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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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done, done. Thank you.
<laughs> Korea.
Where are you from? Korea.
And you?
My parents are from India, so I have Indian origin.
आपसे मिलकर अच्छा लगा.
¿Cómo?
<laughs>
आपसे मिलके अच्छा लगा. Wow.
आपसे मिलकर अच्छा लगा.
Yeah. Nice to meet you too.
Yeah. आपका नाम क्या है?
Parvati.
Yeah. मेरा नाम Choi है.
Joy.
Yeah.
Oh, nice to meet you again.
<laughs>
<laughs> Yeah, you speak Hindi really well.
Actually, I have been India for eighteen days last year, October.
Yeah.
Uh, I learned some basic sentence from local. <laughs>
Wow, great. Where have you been in India?
uh, Agra, Jaipur, Jodhpur, Jaisalmer.
Agra, okay. You were doing what? Backpacking there?
Yeah, I really love Indian food.
Yeah.
<laughs> Yeah, I think this way is right. Mm-hmm.
What's your target today?
I started from the, what's the name of Redondela.
Ah, Redendola.
Redondela.
Yeah.
Buen camino.
Bom caminho.
Firmlenge.
फिर मिलेंगे. Yeah.
Yeah.
<laughs>
<laughs> Hola.
Wow.
요. 오늘의 목적지 도시에 도착했고 알베르게 도착했습니다. 다섯 시간 이십 분 걸렸네요. 현재 시각 십사 시 삼십사 분. 아, 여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위치 좋은 알베르게들은 거의 여기 팔 유로거든요? 거의 두 배야 요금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머무를 텐데 이거 문 연 거 맞나? 아, 빨래 널려있는 거 보니까 영업한다. Hola. Hello.
Hello.
Hello. Hi. Where is the reception? Ah, thank you.
Here's on the shelf.
Okay.
The bathroom and we shower.
Mm-hmm.
And you can choose anywhere.
Yeah.
But this no.
Hi.
This is for handicapped person, this bathroom.
Ah, okay.
Okay?
Yeah.
오. 어, 오늘은 해가 너무 좋은데 빨래하기 진짜 좋은 날씨죠? 하, 그래 너무 귀찮아 빨래. 야, 오늘 일요일이라 모든 슈퍼마켓 문을 닫는데 이거 무조건 레스토랑 가야겠죠? 비싼데? 중심가로 가봅시다 한번. 점심도 먹을 겸 돌아다니러 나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비염이 도져서 그래서 구글맵에서 좀 저렴한 데를 찾았어요. 아니, 스페인이 진짜 웃긴 게 식당들이 아침에 문 열고 네 시에 문 닫고 브레이크 타임 가졌다가 다시 일곱 시에 문 다시 열어 문을. 어떻게 운영 시간이 이러냐? 쉬는 시간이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쉬는 시간이야. 시간대가 정말 이상해요. Hola.
Hola.
Is it available to order now?
Yes.
Okay. 아, 이거 죄다 스페인어로 돼 있어서 모르겠네. 뭘 시켜야 될지. 음, 이럴 때는 아무거나 시키는 거야. 개 큰데?
Que no puedes tener un fin de semana libre.
Tuve la oportunidad.
O pensar.
오, 잘 먹었다.
Cinco, seis,
올리브로 입가심 한번 하고.
Ah, falta, ¿qué falta?
Yo eso es un bocata.
Pues bueno, pues bueno,
Pero, pero si
갑시다. 어, 비염, 비염도 졌어. 일요일이라서 모든 그 은행이나 상점 이런 것들이 슈퍼마켓도 다 문이 닫아서 되게 도시가 한적해. <coughs> 어우, 진짜. 야, 이제 뭐하지? 아, 근데 이렇게 가방을 내려두고 도시를 탐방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네요. 맨날 이제 순례길만 걷다가 도시는 탐방하는 게 아니라 그냥 머무르는 용도로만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낯설다. 가방 없이 이렇게 걷는 게 <laughs> 되게 깃털 같아. 너무 가벼워 몸이. 이제 곧 네 시가 돼서 모든 상점들이 문을 닫아. 그리고 일곱 시에 열어. 스페인은 이게 한두 군데만 그런 게 아니라 원래 그렇대. 좀 바다 쪽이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사실 뭐 여기 도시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그냥 중심부 쪽에 아무데나 픽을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썰렁한 것 봐. 도시가 문을 다 닫았어. 우리나라는 일요일 날도 상점이나 이런 거 말고는 거의 다 열죠. 예, 일단 우리나라도 닫기는 닫긴 닫는다. 이마트나 이런 신세계 백화점도 격주로 그 일요일, 일요일 휴무잖아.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닫죠. 좋은 제도야.
아, 진짜 여유롭죠? 오, 저기 보니까 뭐 스페인의 아파트처럼 생긴 건물도 많네. 아파트. 그래도 간혹 가다가 열려있는 카페가 있긴 합니다. 사람들 앉아있는 것도 있고. 굉장히 웅장한 성당이 있는데, 아, 여기 스탬프 받을 수 있나 보다. 아, credential 안 가져왔는데 어차피 여기 내일 가는 길이어서 들르면 돼. 와, 예쁜 건물들이 개 많네. 깜짝아. 인기 많은 도시인가 보네. 사람들 많아. 관광객도 많고 그 어르신분들이 단체로 온 관광객이 많아요. 저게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다, 솔직히. 공부를 안 해왔어, 미리. 진짜 유럽의 건물들은 그 자체로 되게 웅장해. 위엄이 느껴진다 해야 될까요? 세월의 흔적도 느낄 수 있고 진짜 멋있다니까. 어. Hola. 네, 이 바다를 보러 왔습니다. 강이 아니라 바다고요. 야, 여기 도시 좋은데? 제가 수많은 도시를 거쳐왔지만 여기 되게 좋네요. 나름 관광도시인 것 같은데 날씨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다 위치 좋은 숙소로 갔어. 돈을 좀 내고서라도 다 글로 간 모양이야. 우리 알베르게에 사람이 한 네 명밖에 없어. 뭐 이렇게 좀 경치 좀 구경하다가 카페 가서 핸드폰 충전도 좀 하고. 제가 보, 저 보조 배터리 없이 산지 거의 이 주 됐어. 맨날 그 백 퍼센트 충전하면은 그걸로 하루 종일 버텨야 돼. 다음 숙소 도착할 때까지. 이 폰테데브라라는 도시를 여러분들에게 좀만 소개해 드릴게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이런 도시가 더 인상 깊어 나는. 포르투나 리스본 같은 너무 관광스러운 그런 데보다 좀 이런 마이너한 관광지가 더 좋습니다. 갈 데가 많네. 골목길 상권이 되게 발달되어 있네. 아까 큰 거리 나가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없는데. 댕댕이. 지도를 보니까 여기는 약간 old city 개념이네. 어, old city 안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 뭐 딱히 어딜 가지 않아도 다 이렇게 건물에서 카페도 운영하고 바도 운영하고 이러는 것 같아요. 길만 맨날 주구장창 걷다가 이런 도시 탐방을 하게 되니까 좀 색다르네요. 진짜 여행 온 것 같다. 저는 이렇게 한 이삼십 분 동안 잠깐 여유롭게 앉아서 생각에 잠기면 좀 금방 싫증 나. <laughs> 그냥, 그냥 한국에 있는 것 같아. 다 현지인이나 주변 인접 국가들, 아시아 사람이 일도 없네. 애초에 여기를 올 일이 없지. 유럽 여행 오는 사람들이 여기를 오겠습니까? 아, 물론 스페인 전국 일주 여행을 하는 사람은 올지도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그럴 일은 없죠.
잠깐만, 이게 양이 이게 맞나? 양이 너무 적은데? 먹다 남긴 것 같아. 두 모금 먹는데 다 먹었어. Hola. <laughs> 밖에서 부부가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어. 어. 야, 오늘 순례길 걸은 거 제외하고 보니까 팔 킬로미터 정도 더 걸었어. 근데 이거는 걸은 키로수에 포함시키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논외로 제가 걸은 거기 때문에. 이 밤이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돌아댕기네. 어, 점점 하늘이 주황색 되고 있어. 야, 저런 하늘을 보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맨날 그 흐리고 비 오고 날씨가 하도 정신 나가서 이 포르투갈, 스페인 날씨들이. Hola. <laughs> 어.
Leo.
어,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오케이.
Hola.
Hola. 오, 무서워.
Acarícialo. Ahí, ahí, ahí. <laughs>
<laughs> Ciao.
Chao.
<laughs> 위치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팔 유로. 진짜 유럽에서 만 원으로 숙박할 수가 <laughs> 쉽지는 않아요. 항상 최저가만 찾는 저로서는 이 순례길 여정에서 공립 알베르게는 되게 감사한 존재입니다.